머리에 그리는 아트 여행을 떠나요. 노이에 갤러리. 노이에 갤러리에서 만난 아름다운 우정. 뉴욕 뮤지엄 마일에 위치한 노이에 갤러리는 자칫 그냥 지나칠 수 있을 정도로 자그마한 미술관입니다. 이곳 노이에 갤러리에 도착했을 때의 첫 느낌은 참 따뜻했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건물 안에 미술관이 있다는 사실도 흥미롭지만 노이에 미술관의 설립 배경을 알게 되니 더욱 애정이 갑니다. 이곳의 설립자인 로날드 로더와 서지 사바스키는 삼십 년 동안 아름다운 우정을 나눈 것으로 유명합니다. 미술적인 감각과 재능이 뛰어난 두 사람은 뜻을 합하여 이천일 년 십일월 독일과 오스트리아 전문 미술관을 세우기로 의기투합했습니다. 하지만 이 미술관의 완공을 앞두고 공동 설립자인 사바스키가 세상을 떠나게 되었어요. 로더는 친구에 대한 존경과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이 갤러리 일 층 카페의 이름을 사바스키로 지었습니다. 아마도 로더는 일 층 카페를 볼 때마다 친구 사바스키를 떠올리곤 하겠지요. 두 사람의 우정이 깃든 노이에 갤러리에는 에곤 실레와 구스타프 클림트의 그림이 특별히 시선을 끌었습니다. 클림트와 실레는 스물여덟 살이라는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아주 좋은 친구로 지냈다고 합니다. 클림트는 실레의 그림을 칭찬해 주었고 실레 역시 클림트의 그림을 좋아해서 자신의 그림에 클림트의 그림을 조금씩 넣기도 했어요. 그의 우정을 보여주듯이 이 층 전시실에는 클림트와 실레의 작품이 나란히 전시되어 있답니다. 이곳에서 특별히 눈여겨봐야 할 작품은 구스타프 클림트의 아델레 블로우 바우어의 초상입니다. 이미지로만 보던 클림트 특유의 황금빛을 실제로 보니 나지막한 탄성이 나옵니다. 화사한 색감이 내 마음까지 따뜻하게 비추어줍니다. 여기 노이에 갤러리는 시간에 쫓기지 않고 작품을 천천히 감상할 수 있는 게 매력입니다. 마음에 드는 작품 앞에서는 전시관에 배치된 편안한 의자에 가만히 앉아 감상하기에도 좋고요. 이 작은 미술관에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이유를 알 것만 같습니다. 감사합니다.